행복사 목장의 김유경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 일 년 조금 넘은 신혼부부입니다. 저에게 처음 간증의 제안이 왔을 때 왜 저에게? 라는 생각과 함께 너무 부담스럽고 어떤 내용을 전달드릴지 몰라 고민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안받고 다음날 제가 이제 아침에 씨씨엠을 들으면서 출근을 하는데요. 그때 전날 그렇게 부담스럽게 다가왔던 간증이라는 단어가 그날은 저에게 편하게 다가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신랑과 함께 교회를 정착하게 된 시간들과 그리고 그 감사함, 그리고 목사님께 심방을 받던 시간들, 그 예배 후에 저희가 항상 신랑과 함께는 카페에서 그, 그날의 말씀에 대해서 나누는데요. 그런 시간들, 그리고 새신자 교육부터 이제 저희가 지금 복음 기초 교육을 듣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 시간들이 너무 감사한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저희 부부가 늘 서로 나누던 감사한 것들을 여-, 이 자리에서 나누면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날 출근하자마자 바로 간증하겠다고 답장을 드렸습니다. 우선 저희 부부가 이 교회에 정착하게 된 배경을 말씀드리면 이 모든 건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저희 양가 부모님께서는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자녀들이라고 하시면서 감사한 일들이라고 종종 말씀하시는데요. 결혼하고 처음 이 교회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등록까지도 순조롭게 되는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이 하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원래 저희 부부는 결혼 전에는 각자 다른 교회를 다니고 있었고 결혼 후에는 신혼집 근처인 이 강북 지역에 다니기로 했었는데 이제 그곳을 가기 위해 저희가 예배 드리기 전에 준비를 하고 딱 나가는데 예배 시간을 <laughs> 검색해봤더니 당연히 열한 시라고 그냥 막연히 생각했던 시간들이 검색했더니 열 시 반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교회는 못 가겠구나 하고 저희 신랑이 그럼 집 근처에 있는 교회를 가보자 라고 해서 그 이 교회로 오게 되었고, 근데 그날 이제 처음으로 이제 북서울 꿈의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북서울 꿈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 이제 저도 모르게 저와 남편이 둘 다 목사님 말씀이 뭔가 저희에게 울림이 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배 후에 나오는 길에 우리 교회 등록하자라고 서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원래 가려던 교회가 아니라 이 교회에 바로 다음 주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금 생각해도 정말 빠르게 교회를 정착하게 된 시간들이었던 것 같은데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가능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희 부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예배 후에 그 카페에서 그날의 설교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요. <laughs> 그래서 말씀 나누면서 저희의 삶들을 돌아보면서 서로 느낀 것을 나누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오래 했었었는데 이제 그런 시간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거든요. 제 여동생이랑 가족들이랑 다닐 때. 근데 좀 신기하게도 그 이 교회에서는 그런 예배 끝나고 그런 나눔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드는 시간들이 자주 있었습니다. 근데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말씀을 짧게 말씀드리면 어, 이번 이제 팔월의 말씀, 팔월 말의 말씀이었는데요. 덧셈에서 나눗셈까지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저희 그 부부에게도 많이 다가왔던 말씀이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광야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며 빼기 학교에서 가장 많이 우리가 성장하고 그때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구나를 알아야 한다. 그리고 플러스 인생 곱하기 인생 이후에는 세상에 나누기 인생을 하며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을 나눠야 한다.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예배 후에도 역시나 저희 부부는 서로 카페에서 <laughs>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아, 우리도 이런 나누기 인생을 하는 그런 삶을 살자 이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 지금도 이제 제가 이제 기도를 할 때 종종 이 말씀이 중간중간 제 마음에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런 기도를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교회에 왔을 때 정말 그 새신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처음에 새신자 교육을 듣습니다. 육 주간 듣게 되는데 이 교육을 사모님께서 직접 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 육 주라는 시간이 정말 저희 부부에게는 은혜로운 시간이었는데요. 아직도 저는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주제가 기억이 납니다. 주제는 기도라는 주제였고요. 기도의 의미와 중요성을 말씀하시면서 부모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데 얼마나 해주고 싶은 게 맞겠냐라고 하시면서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더 좋은 걸 주시지 않겠냐 그런 말씀을 주시는 그 시간이 정말 저에게 마음에 울리와, 그 울림이 있었고 그때 저의 신앙생활 중에 처음으로 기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에게는 진로 문제에 대해 고민이 많았습니다. 원래 저의 전문 영역인 전 데이터 분석가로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데이터 분석가가 아니라 이제 새로운 영역으로 이제 다른 그 영역으로 저, 제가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삼 년 정도 일을 하고 있었고, 근데 그 삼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이제 길었던 시간이었고 제가 다시 커리어의 방향을 선택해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이제 그 데이터 분석가로 도-, 복귀를 하거나 새로운 영역으로 커리어를 전환하거나 이제 그런 고민들을 제가 이 년 동안 하고 있었고요. 이 년 동안 아무리 고민을 해도 고민이 결정이 되지 않더라고요. 둘 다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역할이어서 둘 다 하고 싶은 욕심에 이제 근데 만 삼 년이 됐을 때 딱 새신자 교육을 들었을 때 기도의 의미에 대해서 사모님께서 설명, 설명을 해주셨고, 아 그래 내가 이제 느끼는 거는 하물며 하나님 얼마나 더 큰 걸 주시겠는가 생각하며 제가 갖고 있는 옵션 중에 어떤 길을 열어주실까 그런 정말 궁금해하면서 기도를 많이 드렸습니다.
기도를 한 지 한 삼 주 정도가 되었을 텐데요. 갑자기 회사 임원분이 전화가 오셨고 다른 조직으로 간 지 삼 년이 넘었는데 언제 복귀할 거냐 라고 하시면서 다시 복귀해야지 라고 제안을 주시면서 그 조직 개편도 할 예정이라고 심지어 리더의 자리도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상상치도 못한 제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연차와 나이에는 리더를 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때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제가 생각조차 못한 더 좋은 길을 예비해 주시는구나, 인도해 주시는구나 라고 느끼면서 감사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앞으로 저희 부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더하기 곱하기 인생을 통해서 나누기 인생까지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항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더욱더 기도하고 그 시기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살아갈, 예정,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부부가 되도록 함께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